침이 좋다고 해서 받으러 갔는데 이번에 약침 치료를 권하시더라고요. 두 치료가 뭐가 다른 건지, 둘 다 받아야 하는 건지, 아니면 약침 치료가 더 좋은 건지 헷갈리셨죠? 오늘은 침치료와 약침 치료의 차이를 정확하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침은 말 그대로 가느다란 침으로 특정 부위를 자극하는 치료입니다. 자극을 통해 혈류를 개선하고 근육과 신경의 흐름을 조절해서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치료입니다. 그래서 침은 통증이 생긴 부위나 긴장된 근육, 막힌 경혈에 작용해서 순환과 감각을 바로잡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약침은 침과 비슷해 보이지만 그 안에 한약 성분이 들어간 소량의 약액을 주입하는 방식입니다. 쉽게 말해 침으로 자극을 하면서 동시에 약을 주입하는 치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약침은 자극 효과랑 약액의 효과를 함께 기대할 수 있고, 특히 염증이 있거나 근육과 관절의 회복이 느릴 때 침보다 조금 더 깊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침과 약침은 우열의 문제가 아닙니다. 몸의 상태와 통증의 성격에 따라서 치료가 달라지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초기 통증이나 단순한 근육 뭉침에는 침치료만으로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염증이 오래되었거나 회복 속도가 느려진 상태에 통증이 조직 깊은 곳에 있을 때에는 약침을 함께 사용하면 효과가 더 뚜렷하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꼭 그렇진 않습니다. 침만으로도 충분히 회복이 되는 경우도 있고 약침을 함께 사용해야 효과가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진료실에서 진단을 통해서 결정합니다. 통증의 깊이, 회복 상태, 체질적 반응까지 고려해서 가장 부담 없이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결정합니다. 침과 약침은 비슷해 보여도 몸에 작용하는 방식이 다르고 필요한 경우에만 선택적으로 쓰는 치료입니다. 지금 통증에 침이 맞을지 약침이 맞을지 그거는 진료실에서 진료를 통해서 결정해 드릴 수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가볍게 이야기부터 나눠보셔도 좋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드릴게요. 감사합니다.